아이브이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악명 높은 사이버 파괴 유튜브 채널 소장 운영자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. 하지만 운영자가 판결에 불복해 항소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법조계에 따르면 소장 측은 십구 일 항소장을 제출했다. 앞서 지난 유월 사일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 오십 부 최미영 판사는 일 심에서 소장 운영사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오천만 원, 약 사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다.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당초 일억 원, 약 팔천만 원을 청구했었다. 소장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유명인에 대한 허위 루머를 유포하는 영상으로 악명을 떨쳤습니다. 그녀의 콘텐츠는 아이브이의 장원영, 비티이십일, 엑소, 에스파, 강다니엘 등 유명 아티스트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소장은 이 영상들을 통해 약 이억 오천만 원, 약 일억 팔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. 이에 장원영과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장원영을 상대로 민형사소송을 진행했습니다. 형사소송에서 법원은 장원영의 운영자에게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검찰은 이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했습니다. 또한 장원영은 별도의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부 승소하여 장원영에게 오천만 원, 미화 삼만 육천오백 달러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. 한편 장원영은 방탄소년단, 엑소, 에스파, 강다니엘 등과의 소송에도 직면해 있습니다.